반갑습니다. 트위치하는 녹색질 녹지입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늘 해볼 것은 정글 트위치입니다. 시작은 무난하게 leash를 받고 시작해줍니다. 레드를 먹고 바로 2렙갱을 가줍니다. 근데 저의 생각보다 갱 호응이 별로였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무난하게 점멸을 빼주고 저는 블루를 먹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후 jungling을 하고 봇으로 갱을 가줍니다. 오, 상대가 너무 아프군요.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녹지가 아니죠. 상대를 방심하게 하고 먼저 들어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우리 원딜께 패고 싶게 호응을 안 하네요. 그래도 저의 피지컬로 인해 이득을 보고 빠져줍니다. 이어서 다시 미드로 갱을 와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엔 저를 믿었는지 르블랑이 호응을 잘 해줬습니다. 미드 갱을 성공시키고 또다시 봇으로 갱을 와줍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완벽하게 혼을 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람머스까지 혼을 내주러 가는데 온거기에 벨베스가 있을 줄은 여기서 집 가야지. 에헤이, 조졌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정글로서 전령도 먹어주고 상대에 방심하게 할 수 있는 다이언지를 이용해 상대의 봇 듀오를 혼내주려고 루시안한테 빅핑을 찍지만 눈치가 없는 건지 관심이 없는 건지 미니언을 먹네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덕분에 무난하게 하이머딩거 컷! 또다시 봇으로 갱. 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순사 너무 강한데?
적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전령 시간이 다 돼가서 미드에 전령 풀고 라인 정리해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티모가 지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대로는 안 되네. 다시 전령을 먹어주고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제베스한테 컵 당했습니다. 그리고 게임은 끝이 나버렸습니다. 혈안을 당해버렸거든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결국 5판 연속 패배. 오빠, 이젠 이기러 갑니다.